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프로젠MED, 에이프로젠H&G, 에이프로젠제약 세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프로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닥을 형성을 하고 얕은 매물대들을 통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죠. 다른 호재 이슈들은 없지만 지금 제약바이오가 반등이 나오면서 에이프로젠 시리즈도 다시 중요한 가격대, 이전에 탄력을 받았던 흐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우선 1,500원을 지켜주면서 5주선과 20주선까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20월선 2,000원 부근이 저항대가 강해 보이기 때문에 우선 그 전까지는 한번 상승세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같은 경우 5년선 부근의 저항대가 강하죠. 여기는 한 2,500원 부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가 나와야만 추가적인 반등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기술적인 단기 반등 정도는 1,750원에서 2,000원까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프로젠MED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고 있죠. 상승 시 1,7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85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이프로젠 H&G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 안정적으로 600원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700원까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한 번씩 나올 가능성이 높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에도 시세분출 이후에 이미 내려올 대로 내려왔죠. 그리고 5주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을 했지만 5월선을 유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20월선인 750원 부근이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도 5년선 부근을 이탈을 했지만 아래꼬리를 형성을 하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종목들이 상승을 해준다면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에이프로젠MED, 에이프로젠제약 같이 보셔야 됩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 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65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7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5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에이프로젠 제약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안정적으로 700원을 횡보를 하고 있죠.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면은 이전에 800원 부근에서 반등이 한 번씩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이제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에도 한 번씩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주봉상 흐름도 보시면은 20주선 한 850원까지 올라오면은 1000원을 돌파하기 위한 흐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3바닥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올 때에 20월선 한 1000원 부근까지만 올라오더라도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연봉상 흐름은 월봉상 흐름과 비슷합니다. 에이프로젠제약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죠. 상승 시 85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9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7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이프로젠 시리즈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